네, 안녕하세요. 저는 영화 그녀가 죽었다를 연출한 김세휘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정말 날씨 좋은데 저희 영화를 위해 이렇게 시간을 내주신 여러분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영화 재밌게 보셨나요? 네, 이제 집에 리모컨 없어지면 구정태가 가져간 걸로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저희 영화 정말 또라이와 사이코와 그런 스토커들만 나오는 영화지만 그래도 주변에 재밌었다고 입소문 좀 내주시면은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저희 사이코부터 소개할게요.
네, 안녕하십니까. 사이코 신혜선입니다. <laughs> 이렇게 귀한 시간에, 귀한 이런 휴일에 귀한 시간 내서 저희 영화 보러 와주셔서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재밌게 보셨기를 바라겠고, 재밌게 보셨다면 또 좋은 입소문도 좀 부탁드릴게요. <laughs> 다시 한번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조심히 돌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호루기 역을 맡은 박예니입니다. <laughs> 저 욕 진짜 잘하죠? 원래도 잘해요. 재밌게 보셨으면 주변에 널리 널리 추천해 주시고 악플 다시면 제가 저격하러 갈 거예요. <laughs> 너무 귀한 시간 내서 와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관객 여러분, 이종학 역할을 연기한 윤병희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렇게 객석을 채워주신 이 순간이 참 오랫동안 기억될 것 같습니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이 순간 때문에 저희가 이렇게 또 작업하면서 보람 느끼고 감사한 마음 느끼고 하는 것 같아요. 네, 오랫동안 이 감사한 마음 간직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널리 널리 홍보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친애하는 관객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변요한입니다. 그 영화 속에서는 계속 불이 꺼졌었는데 여기는 밝아서 좋네요. 여기 앞에 그 3대 마요 혜선 언니 뭐라고 써 있는 거죠? 세계 3대 마요가 뭔지 알아요? 혜선 언니 내 마음 훔치지 마요. <laughs> 홍보 참지 마요, 여러분. 괜찮았어요? 괜찮았습니까? 영화 <laughs> 별거 아닌 걸로 칭찬받아서 좋네요. 남은 주말 잘 보내시고요. 저희 영화 보러 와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관객 여러분. 그리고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가 감독님하고 배우분들이 준비한 소정의 증정품이 있는데 뭐 아시다시피 수량은 정해져 있어서 다 드리지 못하지만 아쉬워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제 가이드만 잘 따라주시면요. 깜짝 이벤트들이 지금부터 진행이 될 텐데 일단 핸드폰 다 켜주시고요. 핸드폰 다 켜주시고 셀카 모드 다 바꿔주시고 타이머만 꺼주십시오. 저희가 뭘 할 거냐면은 여기 있는 감독님과 배우분들이 객석으로 올라갈 겁니다. 그러면 셀카도 찍으시고 동영상도 찍으시고 조금 즐거운 시간들 보내시면 되는데 다 갈 수는 없으니까 누가 함성을 크게 지르냐에 따라서 먼저 달려가겠죠? 출발하십시오. 출발하십시오. 열렬히 호응해 주셔서 정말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제가 봤을 때 대한민국 최초의 객석과 <laughs> 관객과 함께하는 무대 인사가 되지 않았나 생각하는데 아무튼 이렇게 일요일 날 극장 찾아주셔서 한국 영화 봐주시고 그중에서 저희 그녀가 죽었다 봐주셔서 정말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아무튼 좋은 주말 저녁 보내시고 저희는 또 다음 무대 인사로 이동을 해야 돼서 여기서 인사드리고 퇴장하겠습니다. 전체 차렷 인사 감사합니다.